드디어 저 멀리서 빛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오르페우스의 심장이 거칠게 뛰었어요.
다 왔소. 이제 다시 땅 위로 올라갈 수 있소.
오르페우스가 벅찬 목소리로 말했어요. 그런데 뒤에서 에우리디케의 목소리가 들리질 않았어요.
에우리디케?
거기 있소? 오르페우스는 재차 말을 걸었어요. 뒤에서는 또 아무런 인기척도 느낄 수 없었어요. 찰나의 순간, 오르페우스의 마음에서 고개를 든 게 있었어요. 그것은 의심이었어요.
설마 하데스가 나에게 거짓말을 한 건 아닐까? 에우리디케 흉내를 내는 가짜 정령을 붙인 건 아닐까?
오르페우스는 참지 못했어요. 출구 바로 앞에서 오르페우스는 약속을 잊고 에우리디케가 잘 따라왔는지 뒤를 잠깐 돌아보고야 말았어요. 그녀의 한쪽 발은 지상에 닿았지만 나머지 발은 아직 지하에 있었어요. 에우리디케는 차오르는 감동과 안도감에 말을 할 수 없던 것이었어요. 그녀는 두 발이 다시 숲에 닿는 그 순간 오르페우스에게 와락 안길 생각이었지요. 모든 것이 찰나의 물거품이 되고야 말았어요. 에우리디케는 눈앞에서 차츰 희미해지는 오르페우스를 보며 나지막히 속삭였어요. 아, 안녕. 오르페우스, 이제 마지막이군요. 에우리디케는 마지막 말을 남기고는 지하세계로 안개처럼 사라지고 말았어요. 결국 두 번이나 에우리디케를 잃은 오르페우스는 평생 독신으로 지내며 다른 여성들의 구애와 유혹을 차갑게 뿌리치고 거부하며 방랑하고 있었어요. 어느 날 디오니소스를 위한 축제에서 오르페우스에게 모멸감을 느낀 다른 여성들이 오르페우스를 잔혹하게 죽이고 강물에 던져버렸답니다. 그렇게 세상을 떠난 오르페우스는 지하세계로 내려가서는 에우리디케와 재회를 하고 그곳에서 행복하게 살았답니다.